작년 한 해를 뜨겁게 달궜던 심슨 가족의 예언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심슨 가족은 미래의 사건을 예측하는 능력으로 엄청난 화제를 몰고 왔었죠. 그들의 예측 중 일부는 현실에서 실제 일어나기도 하여 많은 사람에게 놀라움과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 많은 에피소드들 중 암호화폐와 관련된 예언도 있다는 거 아시나요? 방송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심슨은 모두가 아시는 것처럼 현실 속 많은 예언을 했습니다. 사이버트럭 대통령 선거 전자투표 에러, 트럼프의 대통령 등 다들 한 번쯤 뉴스에서 들어보셨던 내용이죠. 심슨의 에피소드가 현실로 이루어진 사건 하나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2016년 10월 2일에 방영된 28번째 시즌의 에피소드입니다. 번즈는 가상현실 헤드셋을 착용하고 있던 프링크 교수를 우연히 만나 가상현실 기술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 기술은 이미 현실에 존재하지만 가상현실 기술은 계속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에서 번즈는 기술을 집으로 가져가 가상 가족 생활을 만듭니다. 그의 정신과 의사는 그에게 가정을 꾸려보라고 조언했습니다. 실생활에서 디지털 사람들을 프로그래밍하고 그들과 소통할 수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꽤 무섭지 않나요? 이 에피소드에서 번즈는 심슨 가족이 그의 가상 가족이 되기를 원하지만 그들이 역할을 지치게 되자 결국 그들을 고합니다. 스프링필드 주민들이 가상현실 헤드셋을 착용하는 미래를 엿보는 것으로 끝납니다. 이 결말은 가상현실 술 미래의 일상생활이 일부가 되었음을 암시합니다. 모든 사람이 VR 헤드셋을 착용하고 사람을 무시하거나 가상현실에서 상호작용하는 세상은 특히 사람들이 현실에서 도피하려는 생각이 있는 현대 사회인들에게 수많은 에피소드에서 미래를 예언하는 작은 요소들과 또 내용을 알게 모르게 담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심슨 속 시바이누의 예언들이 물론 애니메이션이다 보니 이걸 과장된 해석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동안 많이 보여준 수많은 예언들과 실제로 현실이 된 사건들을 본다면 단순히 우연이라고 하기엔 어딘가 섬뜩하지 않나요? 심슨 내에 등장한 시바이누의 가격은 또 있습니다. 심슨 시즌 31 에피소드 13편 프링크 코인 편입니다. 여기서 시바이누 코인을 언급하고 있죠. 이거 합성이라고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실제 방송분 일부를 직접 가지고 왔습니다. 2020년에 미국 폭스 채널에서 방영된 건데요. 신문기사에 시바이누 코인이 떡하니 나와 있어요. 무슨 내용인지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리사 심슨이 프링크 코인의 개발자를 인터뷰하는 내용입니다. 프링크는 그냥 등장인물일 뿐이고요. 이 프링크라는 사람이 자신의 코인을 설명하면서 시바이누를 언급한 겁니다. 신문을 펴들고 말을 하는데 이 신문에 보란듯이 시바이누 코인이 나와 있죠. 저는 여기서 신문의 기사 원문에 주목했습니다. 절대 아무 내용이나 적었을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역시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의 목표가와 최고점에 도달하는 날짜까지 나와 있습니다. 심슨은 미국을 대표하는 애니메이션으로 전 세계가 사랑하는 작품인 만큼 잠깐 지나가는 글이라도 제작진들이 한 땀 한 땀 직접 쓰고 만드는 겁니다. 그만큼 절대 허투루 작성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오늘 이 내용들 제가 유튜브 최초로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직접 조작한 거라고 오해하실까봐 조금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시바이누 토큰 로고와 글자가 자연스러운 거 보이시죠? 절대 조작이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절대 아무 내용이나 적었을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역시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의 목표가와 최고점에 도달하는 날짜까지 나와 있습니다.
심슨은 미국을 대표하는 애니메이션으로 전 세계가 사랑하는 작품인 만큼 잠깐 지나가는 글이라도 제작진들이 한 땀 한 땀 직접 쓰고 만드는 겁니다. 그만큼 절대 허투루 작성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오늘 이 내용들 제가 유튜브 최초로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직접 조작한 거라고 오해하실까봐 조금 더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시바이누 토큰 로고와 글자가 자연스러운 거 보이시죠? 절대 조작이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아직 자료들이 많이 안 나온 만큼 제가 분석을 열심히 했습니다. 사실 글자가 잘 안 보일 뿐더러 영어이기도 하고 중간중간 뭉개진 문장도 있어서 해석하는데 꽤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었는데요. 발견하고 끈질기게 들여다본 결과 드디어 알아냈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영상 끝부분에서 다시 자세히 다뤄볼게요. 오늘 이 충격 소식 우리 구독자님과 공유를 할 거고요. 어쨌든 지금 심슨이 이런 모습까지 예언을 하면서 대체 어디까지 내다본 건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초반에 말씀드린 심슨의 시바이누 예언 공개하겠습니다. 심슨 에피소드 중 나타난 시바이누의 목표가는 무려 100원입니다. 그건 2025년 상반기 중으로 도달한다고 나와 있어요. 사실 정확한 날짜까지 나와 있고 최고점 찍고 언제 하락 나오는지까지 발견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정교하게 내용을 적어놨더라고요. 이걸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말을 하면 다른 채널에서 왜곡해서 유료로 뿌려버릴 수 있어요. 저는 그걸 원치 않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한테만 공유드리겠습니다. 사실 그저 만화니만큼 믿거나 말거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한 내용 말고도 더 많은 예언들이 적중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까지 분석한 채널은 한 번도 못 봤어요. 정보 받아보시는 거야 절대 돈 드는 거 아니니 한번 미리 받아보시는 것도 방법이겠죠? 혹시 압니까? 이 영상이 성지가 될지 오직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저는 어쨌든 이 내용이 유튜브에 퍼져서 다른 악성 채널에서 돈 받고 파는 그림을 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한테만 신청받아서 무료로 공유할 생각입니다. 그럼 이 소름 돋는 예언 내용 어떻게 받아보시는지 지금부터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어려운 건 없고요. 한 5초 걸립니다. 자, 지금부터 모두 받아보시는 방법 알려드리기 전에 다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다는 점 먼저 명시를 하고 가겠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고요. 참여 방법은 5초면 끝납니다. 우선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는데 여기 있는 구글폼 링크 이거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는 100% 무료 정보 공유입니다. 자, 이런 화면이 나와요. 여기로 들어오시면 구글폼이 나옵니다. 기타 칸에다 심슨 한 글자 적으시면 됩니다. 번호 입력해 주시고 꼭 하단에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신청 완료. 간혹 정보 칸에 체크만 하시고 바로 제출 눌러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번호를 입력 안 해주시면 누가 누구인지 제가 어떻게 연락드릴 방법이 없어서요. 꼭 하단에 번호까지 직접 입력해 주셔야 원하시는 정보 챙겨가실 수 있다는 점 꼭 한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다 봐주셨는데 번호 못 적으셔서 아깝게 기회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혹시 구글 폼이 낯설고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있는 제 번호 10 2483 4071 여기로 문자 심슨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인 줄 알고 해석 내용 정리집 보내드릴 거고요. 무조건 무료로 공유하는 거고 사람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만큼 향후 가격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런 예언들 재밌잖아요. 미리 받아봐서 나쁠 것도 없고 또 약간의 재밌거리도 나눌 겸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시청하시는 분들 많은 구독과 참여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